나무가지들이 많이 꺾여져 있네요. 사람들이 이렇게 꺾었을 겁니다. 시들어 말라버린 것을 보니까 꺾어진 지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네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 가지들을 꺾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무를 떠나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렇게 가지들이 시들어 죽게 된 거죠. 그리고 이것들은 머지않아 아궁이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거든요. 하나님을 떠난 상태라서 머지않아 죽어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이 나무가지들은 사람에 의해 꺾어졌잖아요. 꺾어졌기 때문에 시들어 죽어서 이제 아궁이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처럼 이 세상 사람들은 마귀에 의해 하나님을 떠난 상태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상태이기 때문에 죽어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마귀가 인간들을 선악과 사건에 빠지게 해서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그 죄에 빠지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했거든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 생명 그 자체를 떠났기 때문에 시들어 죽게 된 것이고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 죽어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서 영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우리를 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분이 우리를 구해 주신 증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우리를 구해 주셨으니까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것, 그거 안 믿을 수 없는 거잖아요. 예수가 구세주라는 것을 믿고 영접하면 죄에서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생명, 영생 그 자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영생을 얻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어 자유케 됩니다. 참 자유를 누리게 돼요. 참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장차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말과 뜻과 행실을 깨끗하고 착하게 해야 구원받는다, 또는 율법이나 고행이 수반된 종교행위를 열심히 해야 구원받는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예수가 누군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해 주셨잖아요. 죄에서 구해 주시려고 그분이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신 것입니다. 피를 흘리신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깨끗하게 해결해 주시려고 그분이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에 빠진 우리를 살리려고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랑에 감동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랑에 마음이 녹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남자가 처녀에게 사랑 고백을 해도 그 처녀가 그 마음이 녹아져서 그 남자를 받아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창조주란 말이에요. 창조주, 조물주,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그런데 그분이 만드신 우리 인간들, 그 인간들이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게 됐기 때문에 가만히 보고만 계실 수 없는 거잖아요.
우리를 살리려고 창조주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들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실제로 그분이 오셨어요. 당시에 피조물들에게 그분이 만드신 피조물, 그 인간들, 그것도 선악과 사건에 빠진 더러운 죄인들, 더러운 피조물들에게 침뱉음을 당하고 뺨을 맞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힘까지 당하셨던 거예요. 죽임을 당하셨던 거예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려고 그분이 그렇게 피를 흘려주신 겁니다. 조물주가 피조물에게 맞아 죽기까지 하신 그것이 사랑인 거예요, 사랑. 그런 사랑이 세상에 어디에 있어요? 그 사랑은 창조주, 그 하나님, 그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사랑인 거예요. 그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단 말이에요. 지금도 물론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셔요. 그분의 사랑에 감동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마음이 녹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영접하는 그 순간 그분과 함께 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죄 사함 받고 성령을 받게 되는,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의 역사가 실제로 일어나 버립니다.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어 자유케 되고, 영생은 물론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한 천국 백성으로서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 버려요. 예수님께서 죄에 빠진 우리를 구해주셨다는 것, 구해주셨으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있어서 구세주라는 것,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 한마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구세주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그분을 마음속에 영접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하시려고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셨다는 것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엄청난 사랑을 이제야 확실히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시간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옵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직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지 않으신 분들은 방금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그렇게 해서 죄에서 구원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다시 만나야 하나님을 누리게 됩니다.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어 참 자유를, 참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그 어디서나 그분과 동행하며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다가 장차 천국에 입성하게 됩니다. 아직도 예수가 구세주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영접하셔서 이 엄청난 복을 누리다가 장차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리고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이런 내용을, 이 복음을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전해주다가 천국에서 만납시다.